이동형의 뉴스 정면승부 이 부 최강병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박지훈 변호사, 장용진 기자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일가 비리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조 전 장관을 세 번째로 조사해서 열한 시간 반 동안 조사를 했다고 하는데 사모펀드 의혹과 자녀 입시 비리 의혹 관련 조사 어땠습니까? 조 전 장관 이번에는 진술을 했습니까?
진술 이번에도 안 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근데 정확하게는 지금 검찰에서 공보 조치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아직 그 정확한 내용이 알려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아마 진술을 하지 않은 것으로 뭐 전해집니다. 사모펀드 의혹이라든지 자녀 입시 비리 관련된 조사는 벌써 이번이 세 번째인데요. 그래서 추가로 소환할 이유가 없었을 것 같은데 왜 소환했느냐?
예.
이거 좀 여러 가지 배경 보고 좀 그 의견을, 의견이 분분합니다.
자, 일단 일 차 소환 때와는 다르게 일 차 때는 들어가자마자 진술거부권 행사한다고 바로 언론을 통해서 세워나왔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검찰이 기자들한테 안 알려줬나 보네요.
네, 이번에는 좀 조심하는 게 확실히 눈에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청와대에서 경고도 받았고, 그다음에 청와대 경고보다 아마 지난주, 아, 이번 주에 있었던 정경심 교수 관련 재판에서 검찰이 상당히 좀 곤란한 입장에 처했죠. 그러다 보니까, 예, 그러면서 조심하는 것이 확실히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망신을 좀 당했죠. 예. 네. 그, 만약에 이번에도, 이번, 아까 뭐, 장 기자 말처럼 이번에 아마 진술 거부권 행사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한 시간 반씩이나 걸린 이유가 뭐예요?
했겠어요. 예. 아, 기소를 하려고 아마 준비하는 것 같아요.
예.
영장일 수도 있고요. 뭐, 그건 뭐 정확하게 확인할 수 없지만 최소한 불구속 기소라도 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혐의 사실을 정리하고 문답 시간을 가졌을 걸로 보입니다.
예.
여덟 시간 정도 조사를 하, 아, 여덟 시간 또 그 피씨조사 열람 이 부분을 한 두 시간 했다 그러거든요. 조국 전 장관이. 그런 걸 봤을 때는 최종적으로 기소할 내용을 다 물어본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기소는 할 것이다.
네.
구속 여부는 모르겠으나.
구속은 좀 어려워 보여요.
음.
구속은 혹시라도 진술 거부 행사하지 않고 얘기하는 과정에서 뭔가, 뭔가 좀 더 나왔을 때 가능성이 있지 지금 이 단계에서 구속하기에는 사실 어렵다 생각이 듭니다.
그럼 불구속 기소한다 이런 생각입니까? 지금 박 변호사 생각은?
아마 곧 불구속 기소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정경심 교수 재판에서도 드러나듯이 지금 정경심 교수도 지금 혐의가 명확하지 않고 오히려 상당 부분 이미 그 공판 준비기일에서 상당 부분 혐의가 벗겨지는 듯한 뭐 양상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정, 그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 영장을 청구하는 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네.
특히 공소장 부분에서 정경심 교수건에서 공소장 부분을 재판부로부터 지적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이번에는 굉장히 만전을 기해서 쓰겠네요, 공소장을.
근데 예.
뭐 이제 이번에는 지난번은 뭐 정말 좀 빨리 뭐 공소시효라는 핑계 아닌 핑계를 대서 했기 때문에 그랬고, 지금은 이제 수사했던 내용을 가-, 바탕으로 공소장을 제기하기 때문에 뭐 지난번 같은 일은 뭐 발생하지 않는다 생각이 듭니다.
근데 상당히 좀 이번에 검찰이 좀 애매한 것이 정경심 교수 건에서도 보면은 정경심 교수가 실행범이 아니라 이제 교사범인 경우, 그다음에 그 위조범도 아니고 행사범인데, 그러니까 다른 범인이 존재하는데, 공범이 존재하는데, 예, 그 다른 그 정범이 존재하는 그 정범은 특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정 교수만 기소하는 게 옳으냐라는 걸 지적이 됐단 말이에요.
음. 주범이죠, 정범. 예.
근데 여기에서 여기에 또 개입했다는 혐의로 조국 장관을 기소하는 게 이게 또 논리적으로 말이 되느냐. 몇 단계를 거쳐야 되는 거라 이게 좀 애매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검,
그래서 본인 아마 검찰도 이 점을 놓고 아마 되게 법리적으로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한 시간 동안 조사를 했다는 거는 정경심 교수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제 증거 자료를 이제 다음 주까지 내야 되는데
음.
예.
그와 관련된 내용을 좀 물어봤을 가능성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조국 전 장관에 대한 기소와 관련된 내용을 좀 물어봤을 가능성이 있고요. 이 두 가지로 지금 대충 보입니다.
사실은 어색하죠. 원래 같으면 수사나 뭐 기소 패턴이 정범이 이제 기소가 되고, 정범이 기소되면 그걸 시켰던 사람이 기소가 이제 종범, 교사범이라고 표현합니다.
예. 예.
교사범.
교사범이고, 행사죄도 마찬가지. 사문서 위조죄가 있고 위조 사문서 행사죄가 있는데, 사문서 위조죄가 먼저 정범이 기소가 돼야 행사죄까지 되는 거거든요.
예.
그 아주 기본적인 상황에 대해서 법원은 지적을 한 거고요. 이 사건은 사실은 정범을 잡기 위해서 시작한 게 아니잖아요.
예.
아, 이건 제 생각이 아니고 지금 수사 패턴을 봤을 때는 어떤 사람을 타겟으로 하다 보니까 좀 이상한 결과가 생긴 거예요.
예.
교사범하고 행사범이 된 겁니다.
그래서 재판부가 검찰에, 검찰에게 정범 어떻게 할 것이냐, 기소할 것이냐 말 것이냐 빨리 결정해라 이렇게 된 거죠.
네. 너무나 당연한 질문입니다.
예, 예.
그게 정범이 돼야지만이 교사범이 되고, 정범이 무죄면 교사범은 당연히 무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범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에서 갑자기
어,
교사범이 없어요.
교사범이나 행사범을 먼저 처벌하겠다는 건 사실 앞뒤가 전혀 안 맞는 얘기입니다.
이건 형법, 형사소송법, 형법의 기본적인 원칙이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거는, 이 사건은 우리가 계속적으로 뭐 우리 장 기자도 그렇고 저도 지적했던 것처럼 아주 무리, 이상하게 수사를 하다 보니까 이런 방식까지 가버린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 사건에서도 조 전 장관이 아마 소환조사 받을 것이다, 이런 관측이 많던데, 언론 보도를 보면, 언론 보도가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백원우, 박형철 전부 다 어, 조국 전 장관에게 밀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다면은 빨리 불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때 조금 전에 이제 케이비에스에서 뭐 단독 달고 또 나온 게 있는데요. 이게 이제 백원우 전 비서관에 대해서 이제 직접 이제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아마 해명성인 것 같은데 얘기를 들어보면 그렇습니다. 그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이제 백원우 비서관과 박형철 비서관과 조국 전 장관이 함께 모여서 회의를 했다고 하는데 이 회의를 하기 전에 이미 이 감찰이 중단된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더 어떻게 할 것인가 처리 방향을 놓고서 얘기했을 뿐이지 감찰 중단을 여기서 지시한 바는 없다라고 다시 한번 확인한 겁니다.
음.
요렇게 한 것이고 또 박형철 비서관도 나는 그런 시 그런 뉘앙스로 설명하진 않았다라고 또 청와대 관계자들한테 또 해명을 한 걸로 돼 있어요. 이런 것으로 볼 때 글쎄요. 지금 언론에 보도 나오는 것이 과연 이 진술한 사람들, 참고인들의 그 취지를 그대로 반영한 것인지 아니면 자신들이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있는 것인지 조금 가려, 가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예를 좀 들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조국 전 장관이 상관이잖아요. 그럼 예라고 얘기합니다.
예.
알았을 수도 있지 않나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라고 답변한 것을 당연히 알았을 것이다라고 아마 보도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음.
왜냐하면 뭐 참고인 조서든 피시, 피의자 신문 조서든 그 모든 내용을 봐야지만이 또 재판부에 가야지만이 이게 정확한 뜻을 전달되고 바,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중간에 뭐 조국 전 당시 민정수석이 알았고 몰랐고는 그냥 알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게 범죄가 상관이 있는지 이 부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명확하게 드러난 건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제가 뭐 다른 사건에서 이제 공무원들이 이제 되게 이제 투덜대면서 검찰 수사 이렇게 해도 되느냐고 항의에 비슷한 항의성으로 이제 인터뷰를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최종 결정권은 결국 누구한테 있느냐라고 묻길래 아 그거야 뭐 누구 어떤 분한테 있지요라고 했더니 아 그분이 최종 결정을 했다라는 식으로 공보를 하더라 하면서 무척 배신감을 느끼면서 검사가 그래도 되느냐라고 이렇게 항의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런 취지가 아니었을까 싶기도 합니다.
알겠습니다. 조사 좀 더 지켜보고요.
네.
다른 얘기로 넘어갑시다. 우리들병원 특혜 대출 의혹 사건이 불거졌는데 우선 우리들병원 대출을 둘러싼 의혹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이 사건은 사실 제가 볼 때는 이상호 전, 아, 이상호 우리들 병원 회장이 그 전 부인과 이혼하는 관계에서 이제 그 이혼하는 과정에 생긴 문제라고 생각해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두 사람이서 재산을 분할하고 또 채무도 분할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 그 전에 부부 관계였을 때는 그 보증 같은 걸 쉽게 서뒀을 거 아닙니까? 이 보증을 해소하는 게 필요했을 겁니다.
예.
이 보증을 해소하는 과정에서 이 신혜선 씨라는 분이 혼자 원래는 두 명이서 보증을 섰는데 혼자서 보증을 쓰는 걸로 어떻게 보면 이제 뒤집어 쓴 셈이 됐죠.
신혜선 씨하고 이상호 씨가 부부관계였고 맞습니까? 아니, 김수경 씨랑 부부관계였네요.
아니, 예, 그렇습니다. 김수경 씨랑 부부관계죠.
김수경 씨랑 이상호 씨가 부부관계였고, 예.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김수경 씨하고 이상호 씨가 서로 이제 이혼을 하면서 채무 분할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신혜선 씨가 채무 보증을 독박을 썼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이 과정에서 이상호 씨가 추가로 천사백억 원을 대출을 받았는데 이것이 특혜 대출이다. 뭐 주장한 대출은 이렇습니다.
예.
특혜 대출 누가 봐줘서 특혜 대출을 했다는 겁니까?
산업은행에서 그 특혜 대출을 해줬는데 이 과정에서 김앤장이 있는 그 신모 변호사가 개입을 했고 이 사람이 국정원 차장까지 갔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죠.
예.
근데 이 부분이 조금 저로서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것이 이 과정이 전부 다 이천구 년, 이천십이 년, 이천십사 년 그 가장 최근에 있는 것이 이천십육 년입니다.
그렇죠.
이 과정을 보면 전부 다 지금 민주당이 야당일 때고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시절이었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렇게 어, 정말 친문 인사한테 특혜 대출이 가능했겠느냐.
예.
어, 제가 알기로는 정반대 상황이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들 병원이 사실 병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생명과학 업체를 좀 갖고 있었는데, 어, 이명박 정권 집권 직후에 여러 가지 세무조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조사를, 수사를 받으면서, 예, 그러면서 사실 대출이 다 끊겨버렸어요.
받았죠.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병원 운영이 어려워지고 문을 닫은 업체도 생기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특혜 대출량이 과연 가능했을까?
예. 그럼 정리를 해봅시다.
네.
산업은행에서 천사백억이라는 돈을 대출을 받아서 자유한국당에서는 어, 친문, 친노 세력이 특혜 대출을 받았다. 이게 주장하는 거죠. 핵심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지금 장 기자 말은 대출을 받았던 연도가 이천구 년도에서 이천십육 년 사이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대출을 받았는데 이게 어떻게 특혜 대출일 수 있느냐 그렇죠.
네.
이런 거죠. 근데 중간에 이 신혜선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면서 친문, 이 사람이 친문 인사다.
네.
뭐 이렇게 등장한 거잖아요. 이 신혜선 씨가 누군지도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신혜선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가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뭐 레스토랑 사업이라든지 뭐 웨딩 사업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김수경 씨, 그러니까 이상호 우리들병원 회장과 결혼, 결혼 관계 때, 부부 관계 때 김수경 씨와 이제 여러 동업을 했던 모양이에요. 어, 그리고 이분이 친문이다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된 것이 이분이 이제 그 천주교 쪽, 가톨릭 쪽에 좀 발이 넓어서 그 선거 과정이라든지 이렇게 정치 활동 과정에서 그 가톨릭계 인사들을 그 문 대통령이라든지 문재, 문 대통령 측근 인사들한테 소개를 좀 시켜줬던 모양입니다.
네.
그래서 이분이 친문 인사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예. 결국은 신혜선 씨가 어, 우리들 병원 이상호 회장의 특혜 대출로 피해를 봤다.
그렇죠. 뭐.
이렇게 폭로를 하면서 자유한국당이 그렇다면 특혜 대출 받은 거 아니냐 이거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이 얘기가 몇 달 전부터 좀 돌았어요. 사실, 사실 오래된 얘기죠. 이 얘기는. 이런 특혜 대출 얘기는 오래됐었고요. 이와 관련해서 한 두어 달 전부터 검찰이 내사를 하고 있다는 얘기가 돌았었어요. 그러다가 지금 이번에 이, 어, 기자회견이 터지게 됐는데, 그래서 사실 이 과정이 좀 공, 옛날로 보자면 정치 공작의 냄새가 좀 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사실 이게 좀 깔끔하지가 않아요. 이게 그 의혹이 제기되는 과정도 있고 그다음에 의혹의 뭐 전반적 앞뒤 내용을 살펴봐야 되는데 이거는 사실 이런 정도의 의혹이면은 수시로 들어오는 제보 같은 건데 이걸 과연 이렇게 중요하게 다룰 가치가 있느냐.
음. 뭐 진술이나 어떤 증거들이 좀 있는 상태에서 제기됐으면 뭐라도 할 게 있는데 의혹이 먼저 제기되고 그걸 찾아내는 모양새거든요.
예.
또 우리 계속 말해준 시기적 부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장 기자가 지금 지적했던 것처럼 의혹 수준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뭐 일단은 뭐 내사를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본격적인 수사에는 들어가지 않았겠죠.
아직 안 갔죠.
그러니까 막 본격적인 수사를 들어가기 위해서 사전 정지 작업을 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참 이게 공작의 냄새가 많이 납니다.
뭐가 없어요. 그럼.
고소고발은 뭐 왔습니까 지금?
지금 직원 관련, 은행 직원 관련해서 뭐 위증 뭐 해가 검찰에 고소를 했다는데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신혜선 씨가 그동안에 계속해서 이제 친문사, 그러니까 산업은행이라든지 이상호 회장이라든지 김수경 씨가 계속 고소 고발했는데 계속해서 이제 무혐의가 나오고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또 문제를 삼고 있는 거 그런 상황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다른 사건 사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인터넷을 뜨겁게 갈궜, 달궜던 사건이죠. 이른바 곰탕집 성추행 사건. 최종심이 법원에서 내려졌네요. 어떻게 됐습니까?
유죄가 이심대로 그대로 갔습니다. 이심에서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는데 이심을 그대로 확정을 했습니다.
일 심과 이 심은 달랐잖아요.
일 심 같은 경우는요, 사실은 벌금을 검찰이 구형을 했는데 법정에서 육 개월을 선고하면서 법정 구속을 했습니다.
구속이 됐죠. 예. 그래서 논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논란이 많았고요.
어.
법정 구속된 상황에서 이심 전개되는 가운데 한 삼십팔 일 만에 보석이 됐고요. 보석이 된 이후에 이심 선고가 됐는데 이심에서도 똑같이 유죄를 선고하면서 다만 육 개월의 징역 이 년 집행유예를 선고한 바가 있습니다.
예. 그 실형이 나왔을 때 그래서 아니 뭐 요즘에는 어? 마약 사건 굉장히 많은데 마약을 갖고 들어오고 마약을 하고 이래도 다 집행유예로 나오는데 이 사건이 어떻게 실형이 되느냐.
네.
특히 증거가 없지 않느냐. 뭐 이런 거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피해자 증언과 가해자라고 지목된 사람의 증언이 완전 상반됐기 때문에.
완전히 상반됐죠.
그리고 씨씨티비가 유일한 증거였습니다마는 이게 과연 그 성추행의 증거가 되느냐 이런 논란도 있었고요.
하, 이게 사실 저도 보면서 상당히 많이 이제 여러 번 차례 돌려봤고 다른 측면에 다른 장면에서도 보고 이렇게 각도를 바꿔가면서 보고 이렇게 했었는데 어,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 보여요. 그러니까 성추행이 있었을 가능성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명확하게 정말 다른 그 무죄일 수 있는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정도로 입증이 됐느냐?
또 제삼자의 목격자가 없었기 때문에
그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그 곰탕집 사람이 많았습니다만 그 장면을 본 사람 아무도 없었다.
음,
그런 것 때문에 이게 이 판결이 부당하다라고 국민청원도 삼십삼만이나
어우.
그 아내가 그렇게 했었죠.
삼십삼만 명이나 서명했어요. 예.
그렇지만 성범죄, 특히 이제 이런 강제추행, 추행죄 같은 경우는 실제로 피해자의 얘기, 또 가해자, 피의자, 피고인의 진술의 어떤 일관성을 많이 보거든요.
예?
피해자가 갑자기 나를 뭐 이렇게 만졌다.
거짓으로 할 가능성은
이유가 없다 이거죠. 예.
그렇죠.
사실 이유가 없습니다.
네.
만약에 뭐 피해자가 이렇게 뭐 거액의 돈을 요구했다든지 그런 어떤 전력이 있다든지 이러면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 인간적인 관계가 있다.
음. 아니면 어떤 인간 관계가 있다 이거. 예.
근데 두 사람은 생면부지 처음 보는 사람이고 어떤 바로 즉각적으로 또 반응했습니다.
아무 관계 없다. 예.
씨씨티비 보면 여성이 즉각적으로 반응했을 때 그 여성의 진술은 수사 초기 때부터 뭐 대법원 올 때까지 뭐 진술이 똑같았습니다.
음.
음.
다만 피고인 이 남성의 진술은 처음에는 접촉한 바가 없다고 했다가 씨씨티비 공개가 되니까 스친 바가 있다. 이렇게 진술들이 좀 일부 변경됐던 게 이런 게 일 심, 이 심 법원에서 좀 반영된 것 같습니다.
음. 예. 자, 그런데 뭐 이런 사건이 비단 여기뿐만이 아니고 어, 과거에도 많았고 앞으로도 많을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다투는 게. 어, 일례로 지금 김건모 씨 사건 같은 경우에도 어, 피해자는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고 김건모 씨는 그런 적이 없다고 하잖아요.
네.
네.
첨예하게 의견이 갈리는데 삼 년 전 사건에 밀폐된 곳에서 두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증거는 아무것도 없고 증언도 없다. 그랬을 때도 역시 피해자의 진술이 일관되면은 처벌받느냐. 이게 우리 사회에 앞으로 계속 뜨거운 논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피해자 진술 일관성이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인데요. 대법원은 이번에 그것도 확인해 준 것 같아요.
예.
그렇지만 그 진술의 일관성에서 완전 그거밖에 없을 때는 또 다른 사정들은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다른 사정하고 합쳐졌을 때 그 진술의 일관성이 중요성을 발휘하는 거지 다른 사정이 진술의 일관성이 다른 사정 봤을 때는 이상하다.
그렇죠.
음.
이러면 인정되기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진술을, 그러니까 진술을 직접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증명은 없다고 하더라도, 예, 그 전후 사정 또는 주변 사정과 좀 부합해야 되는데 그런 내용이 전혀 없이 진술만 있을 경우에는 사실 좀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오해를 하시고 있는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 같아요. 그러니까 오로지 진술만 있을 때는 그걸로 사실 인정하기는 어렵고 주변 사실과 얼마나 부합하느냐, 그거까지 같이 본다는 점을 좀 아셨으면 합니다.
그렇죠.
예. 하나 더 해봅시다. 음, 어젯밤부터 하루 종일 실시간 검색어에 보니하니라는 프로그램이 올라왔습니다. 지금도 아마 올라온 것 같은데. 삼십 대 남성 출연자들이 십 대 여성 출연자에게 부적절한 행동을 해 논란이 되고 있다. 일단 개요부터 들어봅시다.
두 가지 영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삼십 대 남성 출연자가 십 대 여성 출연자를 때리는 듯한 모습이 들어가 있는 장면이고요. 또 한 장면은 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한 남성 출연자로 보이는 사람이 여성 출연자에게 이제 얘기, 좀 얘기를 건네는 과정에서 이 구강 청결제 가글 하는 그런 약, 약품 얘기를 꺼내면서 뭐 이렇게 소독 어쩌고 이런 얘기를 해요.
예. 예. 그러면서 욕설을 했죠.
그래서 그런, 그런 걸 보면서 이제 두 가지 영상인데 앞에 폭행 영상 같은 경우에는 사실 폭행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애매합니다.
예.
또 이제 표정들만 남아 있고 전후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그것만 가지고 문제 삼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
그거 영상에 대해서 이비에스 측에서는 너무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그런 일이 벌어졌다 얘기했고, 예.
예. 신체 접촉까지 벌어진 않았다고까지 이야기했고요.
예, 근데 문제는 그 두 번째 영상이잖아요. 뭐 구강청결제가 나오고 욕설이 나오고 이 부분 때문에 아마 결국은 이비에스 측에서 보니하니를 잠정 중단, 또 출연진들을 다 하차, 뭐 이렇게 된 것
그렇죠. 두 번째 영상은.
네.
같은데.
글쎄요, 저는 사실 그 구강청결제가 뭔지를 잘 모르기도 하고 그게 그렇게 성희롱이 될 수 있는지 같이 사실 조금 모르겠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뭐 성희롱이 되려면 성적 수치심을 줄 만한 뭐 언동이라든지 행동이거든요.
예. 예.
손가락 뭐 넣는 행위 이런 게 될 수도 있어 보이기도 하고 아닐 수도 있기도 하고 객관적으로 판단이 조금 어려운 상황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일단은 어 좀 성희롱이라고 이비에스나 뭐 많은 보는 사람들은 그렇게 판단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거기 이제 욕설이 들어간 거는 명백하죠.
어, 욕설은 뭐 당연한 거고요.
예. 그래서 일단 저기 그 아마 제가 볼 때는 그 아마 피 여성 그 출연자가 상당히 불쾌한 표정을 지어요.
십 대 여성 출연자
십 대 여성이죠.
그 미성년에게 그런 욕설을 했다는 것은
한이.
예, 그건 확실히 좀 문제가 돼 보입니다.
언어폭행이잖아요. 예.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만, 과연 구강청결제가 왜 성희롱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글쎄,
그럼 읽어봤는데 좀 이해가 안 돼. 제가 머리가 좀 나빠서 그런지 뭐 왜 이게 되는지는 잘
음.
저 처음 들어봤어요.
모르겠습니다.
그게 그래가지고 이게, 이게 이걸 어디서 쓰냐라고 제가 지금 여기저기 물어봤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고.
예.
그랬는데 아는 사람이 잘 없긴 하더라고요.
예. 없습니다. 예.
예.
그, 뭐, 인터넷에서 처음에 올라온 것 같은데, 그 말을 과연 신뢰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프로그램은 결국 제작이 잠정 중단이 됐고, 이비에스 사장까지 나와서 사과를 했네요.
네.
네, 사장이 직접 나와서 이게 이 문제에 대해서 아, 지금 문제 심각성을 인식을 하고 있고 이 문제에 대해서 잠정 중단하고 또 각 그 출연자들 즉각 출연 정지시켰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징계 등 후속 조치를 엄격하게 진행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방심위 제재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그 어린이들, 청소년들이 많이 보는 프로그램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좀 제작할 때 조금 더 신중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성인 남성들이 십 대 여성한테 그런 행동했던 거거든요. 그런
그러니까 열다섯
예.
부분은 뭐 충분히 그렇죠.
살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런 부분은 충분히 뭐 방심뿐만 아니고 좀 문제가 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실관계가 정확해야 됩니다. 과연 그 어떤 추정결제 그 부분은 조금 정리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래, 지금 인터넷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기자들이 또 기사를 쓰다 보니까 그게 마치 사실인 것처럼 써버렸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건 좀 확인할, 체크를 할 필요가 있고, 아, 이게 이비에스로 송출되진 않았네요.
그렇죠. 예.
유튜브로 송출됐기
유튜브로 상에
유튜브로만 됐어요.
때문에, 아, 그러면 방심위 제재가 안, 되, 안 되는, 안 됩니다.
나갔기 때문에. 네, 그래서 방심위 제재가 안 된다는 그런 기사도 최근에 나와 있고요. 그래서 아마 방심,
예. 유튜브나 팟캐스트는 방심위 제재가 안 되니까,
방심위로 못 갑니다.
네.
예.
뭐, 저, 네.
다만 이게, 이게 이제 그 이비에스의 공식적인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일부 반영이 됐다면 문제가 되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음. 이 부분은 아마, 어, 방심위 제재까지는 가기 어려울 걸로 보입니다.
예, 예. 어쨌든, 어, 이비에스 굉장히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었었는데.
펭수 나오기 전에 가장 인기 있던 프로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장수 사 대 프로그램 중에 하나라 그래요.
이비에스 측에서는 좀 타격이 있겠네요.
네.
딩동댕 유치원을 포함해서. 그래서 되게 좀 내부적으로는 충격을 좀 받고 있고요.
음.
좀 초반에 이제 초반 대응이 잘못됐다라는 얘기도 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한 것이 오히려 이게 네티즌들의 오히려 내심이라 그러죠. 이 내심을 좀 자극했다.
예.
그게 지금 이렇게 문제를 더 악화시켰다라는 그런 풀이도 나옵니다.
예. 아니, 뭐, 팟캐스트나 유튜브가 지상파 방송보다는 약간 자유로울 수 있지만, 그걸 마음대로 막 하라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자유로운 부분은 방심의 부분에 자유로운 거죠.
예. 그렇죠. 예.
욕을 막 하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예.
아, 그렇다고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두 분 말씀 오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